안녕하세요. 혼술의사입니다. 혹시 티본스테이크를 먹을 때 이게 어떤 부위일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부위라고 생각했었는데 최근에 티본스테이크를 먹다가 분명히 한 판에 나온 스테이크가 뼈에 붙어있는 위치에 따라 맛이 너무 달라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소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사람의 해부학만 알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안심은 사람에서는 장요근이라고 보면 되고, 등심은 그야말로 등뼈 주변의 근육인 paraspinal muscle을 생각하면 됩니다. 척추뼈 사진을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결국 척추의 몸통을 이루고 있는 body가 둥글게 생겼는데 그 주위의 근육이 안심이 되겠고 뒤쪽에 있는 근육이 등심이 되겠습니다. 다시 티본스테이크의 사진을 본다면 둥그런 뼈 모양이 있고 옆으로 길다란 뼈가 있어서 나뉘어 있지요. 둥그런 뼈가 척추체 body이고 길다란 뼈가 transverse process로 횡돌기 되겠습니다. 즉 티본스테이크가 나오면 약간 둥근 쪽 뼈, 뼈 부분은 안심 스테이크고 길다란 뼈 뒤쪽은 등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히는 채끝 등심이라고도 하는데 결국 채끝도 등심의 한 종류니까요. 안심은 확실히 미디움 레어가 맛있는 것 같고 등심은 기름기가 있어서 미디움 정도가 맛있는 것 같아 티본스테이크 집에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 구워 먹을 수 있는 돌판 같은 걸 준다면 미디움 레어로 시켜서 안심 부분은 그냥 바로 먹고 등심 부분은 조금 더 구워서 먹으면 스테이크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게 되겠습니다. 티본스테이크는 한 부위가 아니고 등심과 안심의 combination이다라는 거, 다음에 데이트할 때 이런 정보를 풀어주시면 분명 매력도가 올라갈 것입니다. 빠잉!